네, 오늘 설교 본문 요한복음 20장 24절부터 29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20장 24절부터 29절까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4절부터입니다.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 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오전 설교는 고재수 교수님의 설교를 읽는 설교로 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설교에는 찬송 24장 4b, 5a, 5b, 6절을 이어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형제 자매님들, 여러분이 이 본문을 읽었을 때 어떤 부분에서 어려움을 느끼셨습니까? 아마도 그것은 이 안에서 나타나는 일련의 대화의 흐름 그 자체보다는 그 안에 드러난 하나님의 뜻이 과연 내 안에서 어떻게 적용되어야 하느냐일 것입니다. 도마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들었을 때 그것을 믿지 못했다는 것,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의 불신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앞에 예수님이 나타나셨을 때 도마가 그분의 부활을 이제 믿게 되었고 그분을 향한 믿음을 고백했습니다. 이 부분도 우리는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와 같은 본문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나에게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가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도마의 불신앙이 우리의 불신앙의 모범이 될 수 있습니까? 아니면 도마가 믿게 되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예수님께서 육안으로 볼 수 있게 나타나셔서 믿음을 주셔야만 합니까? 우리가 도마의 경우를 우리의 의심을 합리화시킨 데 사용한다면 즉각적으로 문제가 발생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의심할 때 예수님께서 육신으로 우리 앞에 나타나셔서 그 의심을 제거해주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도리어 그분께서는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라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도마를 하나의 모범으로 바라보아서는 안 됩니다. 그의 의심이 우리의 모범이 된다면 그가 경험한 해결책도 우리에게 모범이 되어야 할 것인데 우리 중 누구도 그런 해결 방식을 받지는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도마의 의심에 대한 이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십니까? 지금까지 우리는 아주 중요한 한 가지 요소를 외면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도마에 대해서도 그저 한 명의 개인으로, 한 명의 신자로서 바라보고 싶습니다. 하지만 본문은 도마를 소개하면서 그에 대해 12제자 중에 한 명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예수님께 택함을 받은 사람 중 하나였고 다른 제자들과 함께 교회를 위한 매우 중요한 위치에 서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에베소서 2장 20절을 보면 교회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받는데 도마 역시 사도 중 한 명으로서 그런 교회의 터에 속한 것입니다. 그렇게 그리스도께서는 그저 도마란 한 개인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교회를 위하여 그에게 나타나셨고 그를 믿게 하심으로 교회가 그분의 부활을 믿게 하신 것입니다. 그와 같은 본문을 저는 도마에게 나타나심으로 교회에 확실한 믿음을 주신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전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를 교회의 터가 손상되다, 교회의 터가 회복되다, 교회의 터가 사용되다라는 세 가지 대지로 나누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교회의 터가 손상되다라는 부분을 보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주일날 저녁에 제자들이 모여있던 집으로 들어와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시점에서 일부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믿고 있었지만 또 다른 제자들은 아직 그분의 부활을 믿지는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자신을 그들에게 보여주셨을 때 그들 모두가 기뻐하며 그분의 부활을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고 생각했던 자신들의 스승께서 정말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그분의 제자 중 한 명이라면 그것이 얼마나 기쁘고 감격스러우며 놀라운 순간이었는지를 충분히 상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간에 제자 중에 한 명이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그에 대해 여러 추측을 할 수 있지만 성경은 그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으므로 우리의 억측을 맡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어째서 그 모임에 참석하지 않았느냐가 아니라 그 불참으로 인해 찾아온 결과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셨던 자리에 함께하지 못했기에 도마는 다른 제자들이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라고 믿음을 고백할 때 도저히 그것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고 누가복음 24장 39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도마는 그 말을 들었고 그것이 자신에게도 실제로 증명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직접 보아야만 내가 믿을 수 있다고 말하며 그것을 넘어 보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고 혹시라도 내가 헛것을 보는 것일 수도 있으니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 그분의 못자국을 만지기까지 해야 믿겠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도마는 혹시라도 다른 사람에게도 그런 흉터가 있을지 모른다고 생각해서 그런 것인지 예수님의 옆구리에 있는 자국까지도 만지기를 원했습니다. 손에 못자국이 있고 옆구리에 창에 찔린 흉터가 있는 또 다른 사람이 있을 수는 없다는 것을 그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도마는 예수님의 부활을 자신이 믿기 위해서는 스스로 여러 가지 방식으로 확인을 해야만 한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도마의 불신을 보았을 때 우리는 쉽게 도마의 모든 삶이 잘못되었다고 단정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의 불신앙은 부분적인 것입니다. 그의 일생은 예수님을 사랑했고 그분을 좋은 분으로 받아들였다는 것을 증거합니다. 그는 많은 것을 주님으로부터 배워왔을 뿐 아니라 그분께서 선한 목적을 위해 죽으셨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신도 주님께서 죽을 곳으로 나아가신다는 걸 알았을 때 제자들에게 우리도 함께 죽으러 가자라고 말할 정도로 그분을 떠나려 하지 않았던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해에는 여전히 부족함이 있었습니다. 그는 아무리 자신의 스승이 위대한 분이고 훌륭한 분이라 하더라도 죽음에서 부활할 수 있을 것이라고까지는 여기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수많은 사역을 함께했지만 그분과 함께한 여정은 십자가에서의 그분의 죽으심까지이며 그분께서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는 도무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이미 죽어버린 그분은 더 이상 도마의 구원자가 될 수 없었습니다. 그분의 죽으심을 그 자신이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도마의 위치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그저 그는 한 명의 개인적인 신자가 아닙니다. 24절에서 그를 소개할 때 말하는 것처럼 그는 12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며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 온 세상에 증거해야 할 증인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다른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말할 때 그는 부활을 거부했습니다. 만약 그의 불신이 계속되어서 사도 중 한 사람인 도마조차도 이를 믿을 수 없다는 것을, 어떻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겠냐며 부정적인 반응을 계속해서 보인다면 예루살렘에 있는 다른 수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그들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소식을 들었을 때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아니, 예수님의 제자 중 한 명이라는 도마조차도 그것을 믿지 못하는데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믿겠냐고 되물을 것입니다. 그렇게 도마가 불신을 고집한다면 그는 결국 자신들의 완악함으로 믿지 않으려 하는 자들에게 하나의 구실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신자들 안에서도 도마의 불신앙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예수님의 부활을 확실히 믿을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다른 제자들이 그것을 분명하게 믿고 증언한다 하더라도 사도 중 한 사람이 그것을 계속해서 부인하고 완고하게 거부한다면 그곳의 신자들에게도 의심의 여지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주님의 사역기간 동안 계속 함께했던 제자 중 한 명조차도 믿지 못하는데 예수님이 정말로 부활하시고 정말로 나를 위해 사역하시는지를 어떻게 그들이 확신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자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한다면 그 뒤로 어떤 결과가 찾아옵니까? 그분께서 지금 하늘아버지 우편에서 만물을 다스리신다는 것도, 교회를 모으시고 지키시며 보존하신다는 것도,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우리를 돌보신다는 것도 부활을 거부한 자는 믿을 수 없게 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구원 사역을 계속하신다는 것도 믿을 수 없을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의 부활을 분명히 믿고 고백하지 않는다면 그 누가 그분을 자신을 위한 구원자로 믿을 수 있겠습니까? 부활이 불확실해질 때 이는 믿음의 거의 모든 부분을 함께 약화시키고 맙니다. 결국 도마의 부분적인 불신앙의 결과로 교회의 기초가 손상을 입고 마는 것입니다. 교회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워진 것인데 바로 그 터에 금이 가게 된 것이며, 그런 금간터 위에 세워진 건물은 굳건할 수 없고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도마의 불신앙의 결과로 신자들의 믿음의 확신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도마의 불신앙은 저나 여러분과 같은 한 개인의 의심과는 분명히 다른 성격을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두 번째, 교회의 터가 회복되다로 이어집니다.
성도 여러분, 이 본문의 시점은 도마를 제외한 다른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한 주의 시간이 흐른 뒤입니다. 그 한 주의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겠습니까? 자신들의 스승, 자신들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믿은 다른 제자들과 나는 그것을 도저히 받아들이지 못하겠다는 도마 사이에 수많은 논쟁이 있었을 것이고 변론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 자체는 아무 열매도 맺지 못했습니다. 도마는 한 주의 시간이 지난 이때까지도 여전히 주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난 후 다시 주일이 되었을 때 그들이 함께 모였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된 10명과 그 부활을 믿지 않는 한 명이 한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그리고 무슨 일을 합니까? 그때 갑자기 예수님이 그들 중에 나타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이전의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와 동일하게 닫힌 문이 그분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증거하시고 그때와 동일한 말로 제자들에게 인사를 건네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 지난번과 동일한 방식으로 나타나심 자체가 도마의 불신앙을 무너뜨리는 첫 번째 공격이었습니다. 도마는 다른 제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겠냐고, 어떻게 닫힌 문들 안으로 사람이 들어오겠냐고 부인한 것입니다. 하지만 정작 그 자신도 다른 10명의 제자들과 동일한 장면을 목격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최소한 그들이 자신을 속이려고 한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도마가 이제 자신의 생각을 고치고 그들과 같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까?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아직도 풀어야 하는 의심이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문이 그렇게 철저하게 닫혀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예수님이 들어올 수 있겠냐는 생각. 혹시라도 자신도 지금 이미 죽어버린 스승을 너무나 그리워한 나머지 다른 이들과 함께 환각을 보는 건 아니냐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도마가 요구한 모든 증거들을 허락하십니다. 도마는 그분의 손을 보았습니다. 그곳에 있는 못자국도 그분의 옆구리에 있는 흉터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모든 증거는 지금 나의 눈앞에 있는 사람이 정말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십자가에서 비참하게 죽었던 자신의 사랑하는 스승이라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도마는 결국 자신의 생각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인정하고 다른 제자들과 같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께서 하신 것은 그저 한 명의 사랑하는 제자의 마음을 돌리신 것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그분께서는 앞서 말씀한 것처럼 이를 통해 손상되었던 교회의 터를 회복하셨습니다. 이제 도마의 믿음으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모든 사도들이 함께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그들 사이에 부활에 대한 어떤 차이도 없어졌기에 이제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열방의 백성들이 예수님에 대한 복음을 들을 때 부활에 관해 어떤 차이도 없는 통일한 증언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으려 하는 자들도 도마의 불신앙을 자신의 불신앙을 정당화하기 위한 핑계로 삼을 수 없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신자들은 주님의 부활에 대한 어떤 의심의 여지도 없습니다. 부활하신 그분을 목격한 모든 이들이 그분을 보았고 그분을 확인했으며 그분의 부활을 인정했습니다. 그렇게 주님의 은혜로 교회의 터가 견고해졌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부활하셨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신자들에게는 어떻게 중요한 것입니까? 우리는 이 중요성을 도마의 반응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그가 부활을 진정으로 믿게 되었을 때 무엇을 고백합니까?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그것이 부활을 깨달은 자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죽으시기 전에 그분을 주로 불렀습니다. 그분께서 자신들을 인도하시고 자신들이 그분의 가르침을 배우며 그분의 뜻에 순종해야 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도마는 예수님의 부활을 깨달을 때 다시 그분을 주라고 부릅니다. 죽으시기 이전에 그분을 자신의 주님으로 대했던 것처럼 도마는 그분께 다시 순종하려 합니다. 그렇게 부활을 고백한다는 것은 이제 살아계신 우리의 주, 우리를 자신의 것으로 삼으신 그분을 향한 순종으로 그 백성들을 인도합니다. 그뿐 아니라 도마는 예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사역을 통해, 때로는 기적을 통해, 때로는 가르침을 통해 그분이 참되고 영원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나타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자신의 하늘 아버지라는 것까지도 알려주셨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그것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빌미로 들어 저 사람이 신성 모독을 가했다 하며 예수님을 죽이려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독생자의 부활을 허락하심으로써 유대인만이 아니라 불신자들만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 옳았다는 것을 세상에 나타내셨습니다. 아무리 많은 이들이 그분의 하나님 되심을 부인하고 거부했다 하더라도 결국 그 예수의 가르침이 옳았다는 것을, 그분이 참 하나님이시며 성부 하나님께서 그분의 하늘 아버지라는 것을 증거하신 것입니다. 그 사실을 도마는 깨닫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에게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는 것과 그분의 부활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미 죽고 사라진 사람을 어떻게 내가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를 더 이상 돌볼 수도 없고 지킬 수도 없으며 인도할 수도 없는 존재가 자신의 주인이라고 어떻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선한 주인이 있었다 하더라도 그가 죽은 이후에는 그는 자신의 주인이었던 존재이고 때로는 그의 말을 회상하고 때로는 그와의 추억을 돌아볼지언정 그는 더 이상 나의 주인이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렇게 도마는, 그리고 우리는 그분이 지금도 나의 주님이라는 것을 고백하며 그분을 섬길 수 있고 그분께 순종해야 하며 그분이 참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확신하게 됩니다. 그 모든 것들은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도마에게 나타나심으로써 행하신 것이고 그를 통해 교회의 터를 회복하심으로써 나타난 사역의 결과입니다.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워진 교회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며 한마음과 한뜻으로 그분이야말로 나의 그리고 우리의 그리고 교회의 주인이시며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회의 터가 사용되다라는 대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런 도마의 불신앙을 돌이키심으로 교회의 터를 회복하셨을 뿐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포함한 신약 교회를 위한 규칙까지도 선언하셨습니다. 그것이 29절에 나오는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라는 말씀입니다. 도마를 비롯한 주님의 제자들은 그분의 부활을 자신들의 눈으로 본 뒤에야 믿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특별한 위치로 인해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자로서 그 증언을 민족과 열방들에게 전해야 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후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40여일이 지난 후 그분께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 이후의 교회는 더 이상 자신들의 육신의 눈으로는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자신들의 육신의 손으로 그분을 만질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무엇을 말하십니까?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오히려 복되다고 선언하십니다. 그래서 분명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생각과는 다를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눈으로 보면 얼마나 복되겠습니까? 그분을 우리가 만질 수 있다면, 악수를 하고 안을 수 있다면 얼마나 복되겠습니까? 그분을 보지 못한 사람이 복되다고? 그분을 만지지 못한 사람이 복되다고 우리가 과연 생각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는 산상수훈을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에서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에게 세상의 상식과 반대되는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우리로서는 즐겁고 편안히 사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여기지만 그분께서는 애통하는 자, 의로 인해 박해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하십니다. 그와 같이 여기서도 우리의 생각과 반대되는 것을 주님께서 말하십니다. 그분께서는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오히려 복되다고 하시며 그 이유가 바로 그분께서 영원한 행복을 주실 것임을 알려주십니다. 그 행복은 비록 육신의 눈으로 그분을 보지 못해도 이제 우리가 그분을 믿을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점에서 불만을 가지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 도마를 비롯한 당시의 제자들과 신자들은 예수님을 볼 수 있는 특권을 가졌는데 왜 우리는 그 특권을 더 이상 가지지 못하겠냐고 말입니다. 하지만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본 것이 과연 예수님의 부활만이었습니까? 도마와 제자들은 자신들의 스승이 온갖 박해를 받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그 스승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죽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자신의 백성들에게 버림받고 배반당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심지어 자신들과 동거동락하던 제자 중 한 명이 그분을 팔아넘기는 모습까지도 보아야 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그 슬픈 사격을 목격하지 않아도 그분의 고난의 이유를 고백하고 믿을 수 있게 되었기에 부활의 예수님을 육안으로 보지 않아도 그분의 부활을 믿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주님의 제자들과 우리 사이에 있는 차이를 깨달아야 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이자 사도이며 그분을 증언하는 이로 세워진 이들입니다. 그들은 교회의 터에 속한 돌들입니다. 그에 반해 우리는 사도가 아니면 목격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와 같은 교회의 터 위에 세워진 건물을 쌓는 돌들입니다. 그 터가 흔들리지 않고 분명하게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지 않고도 믿어야 하며 그런 부활을 믿을 수 있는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여정을 함께했던 사도들이 그분의 부활을 고백했으며 인정했습니다. 일주일의 시간 동안 이를 거부하려 했던 도마까지도 마침내 그분의 부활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믿음의 확신에 대한 사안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 땅은 여전히 그분의 부활을 거부한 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심지어 교회에 다니면서도 어떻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겠냐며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마치 신화나 설화처럼 대한 이들도 존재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그런 이들 앞에 육안으로 볼 수 있게 나타나 주시기를 기도해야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시대에 필요한 다른 규칙을 선하셨으며 그것은 우리가 보지 않으면서도 믿을 수 있다는 것이고 그를 위해 필요한 은혜를 충분히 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 안에 의심하는 마음이 들 때마다 우리는 다른 어딘가를 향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말씀인 성경으로 돌아가야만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그 안에 있는 수많은 목격자들의 증언을 보게 됩니다. 성경에 기록된 사건들은 요한복음 20장의 마지막 절에 나오는 것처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 안에 의심이 생겨날 때, 어떻게 죽은 사람이 부활할 수 있겠냐는 불신이 자라날 때 그분께서 진정으로 돌아가셨고 참으로 부활하셨다는 사실의 증언을 잊고 받아들이도록 합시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사도와 선지자의 터 위에 세워진 교회로서 굳건하게 믿음 안에서 자라나며 예수님의 약속대로 진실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